예술가 안창홍, 인간 안창홍은 어떤 사람인가를 많이 궁금해해요. 본인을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laughs> 본인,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직업을 가진 사나이. 일단은 출퇴근이 없는 것이 가장 성공한 직업 중에 하나고, 적당하게 없어도 허물이 안 되는 화가라는 직업이, 또 자유롭잖아.
정년퇴직도 없고,
그렇지. 나이가 들수록 몸값이 더 올라가고,
그렇지, 호상값도 비싸지고.
그렇지. 그거는 뭐 어쨌든 작가마다 레벨이 다 다르겠지만, 비교적 운이 좋은 사람이죠. 내 고집대로 살아오면서도, 물론 뭐 젊은 날은 누구나 다 고생을 해요. 젊은 날은 누구나 다 고생하고, 그게 그 배고픔을 거쳐와야, 눈물의 빵을 먹어봐야 삶에 대한 진정성을 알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술가로서, 예술가의 안창홍은 그런 과정도 겪었고, 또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왔고, 암 수술했잖아. 그러니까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있는 동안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죽음의 문턱까지 경험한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내 같은 경우는 그런 죽음의 문턱까지 간 경험을 통해서 오히려 더 삶에 대한 긍정적인 것, 또 내가 해야 될 일에 대한 더 그 집념, 이런 것들이 더 강해진 거죠.
그렇죠. 근데 어릴 때 뭐 환경이 뭐 그렇게 유복하거나 뭐 그렇게 사실 행복하다고 볼 수는 없었잖아요. 어린 시절.
뭐 우리 어릴 때 다 그랬겠지만, 그래도 우리 집은 아주 아주 풍족하진 않아도 뭐 그렇게 왜 궁핍한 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아버지가 그 공무원이었고, 그래도 좀 약간 위쪽에 있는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경찰 공무원인데도. 그래서 이제 그래도 안정된 수입이 있으니까 안정된 생활을 했죠. 어릴 때 우리가 집이 사남매인데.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놈의 성격 때문에 중학교 3학년을 졸업하고 완벽하게 집에서 독립해요. 중학교 3학년 졸업식 이후에 집에 안 돌아갔거든.
어.
아예. 생활의 기반을 내 스스로 만들고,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부터 혼자서 학비를 벌면서 심지어 양말 쪼가리도 내가 사 신으면서 그렇게 내 인생을 시작한 거죠. 내가 스스로 설계하고.
근데 그렇게 어렵게 청소년 시절을 보내면서도 어떻게 예술가가 될 것을 꿈을 꾸고 또 그런 재능을 타고났었나요? 어땠었나요?
그때는 스스로 타고났다고 생각했지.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자신감이 넘쳤죠. 그리고 세상은 어릴 때부터 호기심 대마왕이라 할 정도로 굉장히 세상에 대한 모든 사물에 대한 호기심이 굉장했어요, 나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가장 수수께끼 삶에 대한 그 호기심이잖아. 물질에 대한 거는 눈으로 보고 관찰하고 뜯어보고 해체해보고 하면 되지만, 내 인생에 대한 한 치 앞도 사실 내다볼 수 없는 불투명한 미래에, 그리고 또, 젊다기보다는 중학교 3학년 졸업했으니까 약간 성숙한 청소년이죠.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감을 가지고 있었고, 또 이미 나는 그때 화가라고 생각했어요.
천재적이라고도 생각을 했나요? 어땠어요?
그런데 그 말은 차마 못하지.
아, 실제 본인은 뭐 아닌데 자꾸 건방지다 그럴 수도 있고.
보시는 분들이 뭐 좀 그럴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술가가 되는 것만 꿈을 꿨는지 아니면 어떤 다른 어떤 꿈을 꾼 적이 있는지.
그치. 예. 어릴 때부터 화가 이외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음악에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었고, 그럼 절대 음감이 있어가지고, 소리를 익히고 사람이 손놀림을 보고 비슷하게 쳐냈거든.
음, 네.
피아노를 적당히 쉬운 곡은. 그 정도로 이제 절대 음감이 있었죠. 그리고, 시도 쓰고 싶었고, 뭐 소설도 쓰고 싶었고, 그런데 이제 화가로 인생길을 간다는 건 추호도 의심이 없는데, 고등학교 3학년 때 조금의 진로에 대한 갈등이 있었어요. 결국은 천상 나는 그냥 화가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지금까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정말 타고난 예술가로서의 어떤 집념이라든가, 그다음에 집요함이라든가, 혹은 현실을 바라보는 아주 날카로운 통찰력. 저는 이런 것들이 내가 우리 안창홍 작가님을 만난 그 80년대 초반이 특히 더 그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이 아마 당시에 화단에서 또 평론가들이, 전문가들이 안창홍 작가에 대해서 아마 많이 주목을 했던 것이 아닌가 싶거든요. 근데 그런 인간에 대한 관심, 그다음에 인간을 바라다보는 눈, 이런 것들은 그 원천이 어디일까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일들이 희비가 인간 때문에, 인간에 의해서 빚어지는 일들이잖아. 모든 것들이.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그래서 예술도 자연을 위해서 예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해서 필요한 거잖아요. 삶의 긍정을 위해서, 사랑을 위해서, 인류애적인 혹은 아니면은 뭐 제각각 다 자기 방식으로 자기의 몫을 예술로서 풀고 표현하고 있는 거니까. 내 같은 경우는 특히 인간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나는 사람에 대한 그 심리적인 거나 또 국가나 이런 집단이 가지고 있는 욕망에 대한 문제, 그런 것들을 파헤쳐 보고 싶더라고. 그리고 또 그 태생적으로 천성적으로 밝은 쪽보다는 어두운 쪽에 더 관심이 많아요. 약간 세상을 삐딱하게 보는, 그 삐딱하게 보는 시선이 필요해요. 긍정 속에는 부조리나 불합리가 있는데 덮어버리는 게 긍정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올바르고 진정한 긍정을 위해서는 또 다른 그 불합리함을 바라보고 들추어내고 하는 그런 시선이 있어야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런 데 관심을 많이 가지는.
안창홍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어떤 본질이라든가 속성이라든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욕망, 이런 것을 저는 그 삐딱한 시선이라고 보지 않아요. 그것은 예술가가 가지고 있는 이 우리 시대에서 예술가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한 비판적인 기능을 언론이라든가 이런 것이 할 수도 있지만 예술가의 눈이라는 것은 또 다른 어떤 차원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있는 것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상징으로, 때로는 은유로, 때로는 어떤 메타포로. 근데 그런 점에서 안창홍 작가의 어떤 인간에 대한 관심과 표현과 본질과 욕망에 대한 표현은 나는 늘 새롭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실 나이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살아온 삶의 연륜만큼. 어릴 때 봤던 똑같은 응달에 대한, 음지에 대한 세상의 음지를 본다 하더라도, 어릴 때 봤었던 것하고 또 좀 더 젊었을 때, 젊은이 때 보았던 시선하고 또 내 정도 나이에 됐을 때 보는 그 폭이나 무게나 깊이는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도 끝없이 새로운 발견, 시선이 확장되고 더 무거워지고 또 일종의 거기다가 화가로서 예술가로서 책무 같은 것도 더 무겁게 느끼게 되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사는 곳이 자본주의 사회고, 그리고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정신적인 가치들이 사실은 가치들 위에 자본이라는 똥꼬가 걸터 앉아버린 형상이잖아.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
그렇죠.
옛날에는 그 경제적인 성공과 정신적인 성공이 같이 갈 수 있다면 그거는 금상첨화겠지만, 그래도 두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정신적인 것을 선택했는데, 요즘은 그게 거꾸로 이게 돈이 되겠다 싶을 때는 정신적인 가치를 더 씌워버려요. 사기, 그 일종의 사기죠.
그런 점에서 안창홍 작가는 사실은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훨씬 돈을 쫓는다는 것보다는 예술가의 자존심과 예술가로서 어떤 명예라든가 이런 것을 사실 지키면서 지금까지 온 것으로 저도 알고 주변에 있는 지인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 노력해 온 거죠. 노력해 온 건데, 쫓아갈 것이 아니라 따라오게 만들면 되잖아. 내가 필요한 게 있다면 그 필요한 것이 만약 경제적인 거라면 그 돈을 쫓아갈 것이 아니라 너희들 내한테로 와라. 따라오게 만들면 되거든. 그게 배짱과 신념과 자신감이라는 거잖아.
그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냥 갈등 안 하면 돼요. 선택할 때는 갈등하면 안 돼요. 두부 자르듯이 딱 그냥 잘라서 나는 이쪽이라, 나 일로 갈 거야 하면 가지는 것이거든. 그럼 거기서 또 다른 길이 열려요. 내가 부산에서 그 옛날 이야기인데, 제도권 교육을 거부하고 세상에서 엄청난, 사실 세상은 지혜의 보고인데 지혜의 바다잖아. 거기서 뭐 자충우돌 하면서 화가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때 초기에 굉장히 어렵죠. 라면도 못 먹을 때인데 이제 학생들이 한 몇 명 오니까 그거로 이제 취미반들 몇 명 가르치면서 연명했다고 할 수 있지. 연명하다가 그때 입시 그 미술대학이 많이 생기면서 화실이 학원화되었어요. 스케일이 커지고 기업형 학원들이 되기 시작한 거지. 그 여파 속에서 나도 이제 그 취미반으로 배우러 왔던 애들이 학교에 대학 들어가게 되고 성적이 좋으니까 그 학교 교수들이 학생들을 보내줘요. 왜냐하면 학부형들이 친분 있는 교수한테 우리 애가 그림을 전공해야 되는데 어느 화실이 좋을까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안창홍 화실에 졸업한 애들이 학교에 들어왔는데 실력도 좋고 애들이 잘 그리더라. 거기 안 가봐요. 소개하게 되거든. 갑자기 학생들이 막 밀려들어오기 시작한 거지. 그 돈이 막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돈 때문에 망한 그 선배들이나 화가들이 굉장히 많았거든.
그렇죠.
나는 그거는 지금도 그래요, 항상. 나쁜 거는 선례를 봐요. 나는 그게 삐껴갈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 절대 안 해요. 그래서 고민 끝에 화실 문 닫은 거 아니에요.
최근에는 에콰도르하고 60주년, 수교 60주년 기념전을 또 거기서 정말 성황리에 하고 왔고, 갔다 와서 어떤 느낌이라든가 인상이라든가 작업의 어떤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혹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아니면 더 깊게 느껴진 게 있었나요?
굉장히 색다른 경험을 했어요. 나는 그냥 남미에 있는 작은 나라고, 우리보다는 좀 못 사는 나라라고 생각했었는데, 사실 그날에 직접 갔을 때 수도가 키토인데, 그 미술관 규모나 또 거기에 종사하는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이렇게 내한테 대하는 태도나 작품을 대하는 태도를 보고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인문학이 그 남미 쪽에서 가장 발달한 나라라고 우리나라 대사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한테. 그리고 또 장관 초대로 집무실에 초대받아 갔을 때, 그 장관이 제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평론가 이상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그 미술관이 <clears throat> 입장료가 10달러니까 싼 게 아니에요.
그렇죠.
12,000원 정도 되는데, 일요일, 토요일 같은 경우는 하루에 300명, 400명씩. 그러니까 이제 IMF 터지고 거의 하루에 14명, 15명 이 정도 왔다 그러더라고. 그 재단 이사장이 이제 오스왈드 가야사민 그 돌아가신 화가의 장남이에요. 그 재단을 이끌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 하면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정말 작가를 인격적으로 제대로 겸손하게 잘 대해줘요. 그리고 작품에 대한 것도 그렇고. 그리고 그 나라가 제 작품을 소개하고 할 때, 사실 우리는 좀 이쁜 그림만 찾아다녀요. 앵글을 잡을 때. 그거 아니에요. 이 작가가 의도하고 있는 그 핵심을 가장 제대로 전달해주기 위해서 앵글을 잡더라고. 입체 두상 중에 격투기 하는 그 모습을 작품으로 만드는 게 있어요. 사실 격투기 그 자체가 끔찍할 정도로 서로 린치를 하면서 싸우는 그 승자를 고르는 거니까 뭐 뼈도 부러지고 피투성이가 되잖아요. 나는 그걸 우리 삶의 현장의 한 단면으로 보고, 그걸 사실 그 거대한 2m 넘는 두상이 피투성이가 된 그런 두상인데, 그 제 작품 속의 유서 시간에 그게 전면으로 앵글이 딱 잡혀요. 난 그게 맞다고 보거든요.
지금까지 유령 패션이라는 타이틀을 전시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매스컴에서도 주목을 많이 받고 했는데 이 유령 패션 이후에 어떤 새로운 작품의 경향이라든가 혹은 표현하고 싶어하는 어떤 플랜 같은 것이 있는지 좀 얘기를 좀 해주시죠.
사실 이번에 처음 보이고 있는 그 입체 조각들을 좀 더 지속적으로 하고 싶고, 내년에 그 홍콩 바젤, 어떤 한국의 어떤 갤러리를 통해서 홍콩 바젤의 방 하나를 통으로 제 전시를 계획하고 있는 게 있어요.
예.
그리고 그동안 좀 소홀하게 다뤘던 풍경에 대한, 풍경이라보다 자연에 대한,
네.
자연을 통해서 그러니까 격정적이고, 인간 통제로서는 불가능한 자연에 대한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더 제대로 관찰하고 표현해 보고 싶은, 또 이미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그게 이제 옛날에 맨드라미로 화분 그 전시를 한 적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내용의 일환으로 이번에는 아마란스라는 꽃을 굉장히 불꽃처럼 아주 대단히 열정, 괴이하게 생긴 붉은색 꽃인데, 그런 꽃밭, 사실은 마당에 꽃도 그 넓은 공간에 심어놓고 관찰하면서 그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더 좀 해보고, 그리고 입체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고, 페인팅은 늘 하던 거니까.
그냥 계속
예, 그래요.
어쨌든 에콰도르에서 전시를 정말 성황리에 마치고 또 사비나 미술관에서 이 유령 패션전을 많은 사람들이 관람도 많이 하고 또 매스컴에서도 주목하고 미술계에서도 주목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입체 작업과 유령 패션 그리고 아마란스 작업들도 훨씬 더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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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전시하고 있는 이 사비나 미술관에 좀 더 많은 관객들이 와서 제가 세상에 던지는 메시지를 좀 더 느끼고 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예.